보기 드물어진 정 찾기 힘들어진 정한 파트너 너도 빠진 정이 양금 이상한 빈정.
오케이. 오케이.
자, 문세윤 공식 입장 발표합니다.
오케이, 아이고. 아, 맞아, 맞아. 어. 오케이, 오케이.
문세윤 공식 입장.
어, 저부터요?
그럼 순서인데.
동시에 외치면 되잖아요.
아닙니다.
한 글자씩.
하나, 둘, 셋.
널!
뭐라고요?
널!
하하 씨 하나, 둘, 셋. 자, 동현 씨 하나, 둘, 셋.
널!
동시에 시작.
뭐야 이게?
다 이렇게 어사무사하게 대답하면 어떡해요?
실패.
자,
날가 빠진 아니야?
어? 탱고 들었어? 어, 탱고.
제가 들었어요.
Attention.
대단하다.
와우.
나름 맞지? 한 장 맞죠? 전 맞죠?
그 채점해 누나가 채점해줘 한 명씩.
널. 바. 더.
진짜 맞아, 이게 맞대.
맞아, 맞아. 아, 그거 뭐야?
다시 다시.
써봐요, 써봐, 써봐.
아, 쓰지 말자.
써봐요. 써봐, 채점을 해야지. 그래야 채점이 되지.
아, 좀 약간 애매해서.
그래, 그래. 한, 한 글자씩 써봐.
써봐요. 그래야 채점이 되지.
써봐.
문세윤, 오픈. 쓰세요. 똑바로, 똑바로. 날. 그리고요.
날.
아, 이거라고요? 날? 날?
널.
하하 씨 들은 대로 써주세요.
V 아니에요?
뭐? 아, 동현 오픈.
이거 새로운 글자 뭐야 이게 또? 아니 이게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좋아 좋아.
도도 아니고 도도 아니고 두도 아니고 그치?
좋아. 좋아. 키꺼 한 번만 띄워주세요. 예, 세 분 들은 거 좀 정리해놨거든요.
키 바스바 오픈.
아니 이걸 어떻게 맞추냐고.
뭐야 이게?
이게 뭔데?
정답을 보면은 저렇게
비슷해. 비슷해.
답이 뭐예요?
자,
아까 키가 날 내버려 둬 에서 되게 비슷해요.
버려둬, 버려둬.
놔,
놔.
놔버려.
둬, 놔.
도.
나도 봐.
나, 나 비슷하네. 놔. 놔.
어, 보인다, 보인다.
근데 있어 약간.
나도.
얘랑 나랑
잠깐만.
나도.
이거였네.
나좀
엄마 제발 나 좀 놔둬봐.
날들 봐. 나, 나, 날들 봐.
영어는 다들 들었지?
예.
진정한.
아, 신동엽 씨.
다 들었잖아요.
다 들었어요. 우리끼리 공유를 했어요.
다 했습니다.
영어도?
신동엽 씨, 키 씨 뭡니까? 네.
진정한 우리 모두. 우리가 뭡니까?
그렇지.
진정한.
Family.
Family.
Crew.
어,
오늘 오늘 다 두 명씩 두 명씩 짝지었잖아요.
파트너.
예.
파트너.
파트너.
아, 진정한 파트너.
맞다, 맞다. 약간 그런 발음이었어.
아, 나 왜 못 들었지 하니까 찾기 힘들어 진정 한 팍 놔둬봐 진정이 이렇게 어. 이렇게 나,
맞아, 맞아.
어, 이거 약간 내 느낌인데? 찾기 힘들어 제자가 받아줘. 놔둬봐 저녁이 안 이러다가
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을 했고 이제 붐청이 있습니다. 붐청이.
아, 맞네.
붐청이 있어요.
나도 봐 물어보자.
그리고 딴 사람 의견 없어? 나도 봐.
저 조심스럽게 하나.
아, 뭔지 얘기해봐.
어, 한해.
저는 그 열받아로 드, 들었는데.
오!
근데 그렇게 따지면은 이 세 분이 들은 아, 발음은 맞아.
진정이 안 돼.
어, 그러네.
나 그러면 내가 내가 했던 바 맞아요.
어, 열받아.
내 귀가 정확했던 거야, 그러면. 열도 널.
어, 이거 써준다고?
열, 열받아.
그러니까 내버려 두라는 거에 대한 뉘앙스가 분명히 있다고 저는 기억을 하는데.
근데 우리가 지금 얘기했던 거는 열받아 쪽이 맞아요. 발음.
아, 열받아로 싫어요.
그러니까 저도 좀 정확하게 들은 게 디귿이었어요.
나는 B, 난 B, B.
아, 아, 문세는 어떻게 들었다고요?
열.
하하 씨?
바.
동현 씨?
널.
거짓말하지 마. 진짜 사기꾼들 같아요.
진짜 뻔뻔하네.
지읒으로 들었는데.
어, 너무 뻔뻔해요.
자, 한해 힘이.
그러니까 왜냐면 저도 비읍 디귿이었어요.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바다, 바다, 바다를 들었는데 그 열받아?
근데 그럼 지금 한해 형이랑 저쪽 그룹이랑
같이 가는 거죠?
같이 가는 거야.
하나가 된 거예요.
아, 왜, 왜 통계청장이에요?
청장님.
알겠어, 알겠어.
저 세 명의 한해가 섞인다고요?
열, 열받아?
통계적으로 어떻습니까?
통계적으로 백 퍼센트 아니라고 봐야죠.
백 퍼센트 아니다. 백 퍼센트 아니다 나왔습니다.
아, 의견은 낼 수 있으니까.
항상 한해가 요맘때 이렇게 주장을 하면 그게 항상 아닌 경우가 많아서.